원경과 이방원이 왕과 왕비로 즉위하며 웅장한 즉위식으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왕자의 난을 앞두고 두려움에 휩싸인 방원의 옆에서 원경은 오늘 밤 역사는 우리 편이라며 그를 격려하고 갑옷을 입혔다. 왕권을 손에 넣은 두 사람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자고 다짐하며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다. 이후 왕권의 정통성을 인정받지 못한 방원의 불안을 이해한 것도 원경이었다. 궁 안에서는 민씨와 함께 공동정권을 이룬다는 이야기가 퍼지고 신하들은 원경의 아버지 민제의 눈치를 보았다. 원경의 동생들인 민무구와 민무질은 방원 앞에서도 중전께서 남자였으면 임금이 되셨을 것이라고 말할 만큼 기세등등했다. 그러나 원경은 방원의 불안한 눈빛을 볼 때마다 두려워 마세요. 잘하고 계십니다. 라며 그의 손을 붙잡고 격려해 주었다. 그러나 방원의 내적인 갈등을 터뜨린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방원은 밤중에 자신을 습격한 복면의 인물이 아버지 이성계의 심복, 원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한때 방원을 자랑스러워했던 아버지 이성계가 이제 자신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심지어 죽이려 한다는 사실에 방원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 방원의 분노와 혼란은 결국 원경에게로 향했다. 또한 원경이 궐 밖에서 자신의 아들을 키운 영실에 대해 제가 알아서 할 테니 그냥 계시라는 말을 한 것에 방원이 불쾌감을 느끼며 결국 영실과 그 아들을 궁으로 데려오라고 명령을 내렸다. 왕비이기 전 아내인 원경은 분노했다. 영실은 원경이 아꼈던 시종이었기에 더욱 견디기 어려운 치욕이었다. 방원은 원경에게 그대에게 치욕을 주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했다며 그녀를 자극했다. 그는 왕권을 지키기 위해 처가 민씨의 힘을 빌려야 했던 치욕을 되돌려준 것이라며 이제 더는 부부가 아닌 왕과 신하의 관계라고 간조했다. 큰 배신감을 느낀 원경은 이렇게 변하실 줄 알았다면 제 집안까지 동원해 당신을 임금으로 만들지 않았을 것이라며 원망을 쏟았고 이에 모욕을 느낀 방원은 합궁을 거부했다. 이내 원경은 방원을 찾아갔지만 상궁이 그녀를 막자 다른 여인이 침소에 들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런데 방송이 끝날 무렵 그 여인이 바로 원경의 최측근 나인인 채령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며 큰 충격을 안겼다.